<laughs> 안돼, 가지마. <laughs>
<laughs>
진짜 지린다. 와. 와, 씨. 와, 벽 느껴졌다 방금.
아, 유머네.
<laughs> 예. <laughs> 아, 왜요? 한따까리 하시면서요. 어디 가세요? 아이, 빨리 빨리 위에 잡으세요. <laughs> 하실까요? 오케이, 오케이. 어어? 이건 좀 아닌데? <laughs> 안 되겠다. 도망가. <clears throat> 일단 도망가. <laughs> 피가 깎였으니 도망가. <laughs> 재밌다. 아, 어디 가세요? 바짝 가야죠. <laughs> 왜 안 오세요? <laughs> 와우. 바로 끊어버리기. <clears throat> 살려주세요. <laughs> <clears throat> 도망가. 아, 그래요? 안 돼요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 그건 이제 회의 지나고 알아봐야 돼. 일자로 내가 내년 일자가 나와야 되니까.
뭐 아폴로님 목소리인데?
어.
아!
더 있어.
안 돼! 아! <laughs>
<laughs>
아 네. 아 뭐야. 아 왠지 '왜 쉴드가 돌지?' 이랬는데. 아. 푸드 먹었어요. <laughs> 까비.
다이다이 깬다. <clears throat>
뭐해? 그냥 끝나겠는데?
아 이거 또 졌는데?
아니야, 할만한데?
<laughs>
알이 안 빠졌잖아.
어 뒤에 온다. <laughs> 버려, 버려.
안 돼! 저기로 가! 씨, 새끼.
어 합시, 합시, 합시. 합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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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시. 빨리 초대.
눈치 게임 1!
초대.
안 될 거예요.
아 초대 안 돼?
아니야, 지금 존나 뛰어야 될 것 같은데? 지금, 어어어어어.
아이씨 잠시만.
좋은 판단. 좋은 판단.
<laughs> 아니 다 죽였어, 다 죽였어, 다 죽였어.
나이스 판단.
빨리 와요, 빨리 와. 잠시만 또 있네. <laughs>
<laughs> 아, 또 왔어. <laughs>
아, 밀었어 저거를 또.
네. 아 제물로 바쳤는데.
<laughs> 개웃기네. 서로 불신해. <laughs>
아.
아. 아 제물로.